확인 상령.
으아! 뭐야? 어?
칼라드 볼드.
으아!
I am the bone of my soul.
아,
Unlimited.
붕스 업데이트 정보 칠월 이일이야? 아니 왜 또 하필 자나 때쯤에 하냐?
정말 그럴까요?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하하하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페나코니의 일 차 성배 전쟁의
오? 페나코니에서? 왜?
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캬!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 폭풍이여 휘몰아쳐라!
오!
힘든 싸움이 될 줄 알아.
풍왕결계. 어?
때는 무르익었다. 망칠 곳은 없다.
아니
사악한 존재를 소탕하라!
어이 뭐야? 랜서는 뭐야? 저 랜서 아니야?
탕하라! 사이버!
랜서엠 왜 나왔어 여기 갑자기? 랜서엠은 게이 아니에요.
죽은 사람을 무덤에서 소환해.
와 씨. 야 잠깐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게이볼그는 원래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
무덤에서 소환해.
이거 진심이에요.
영웅은 존재하지 않는.
와 왜 싸워 둘이? 무슨 일이야? 아처는 널 때릴 수 없다고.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아 근데 배포는 좋은데 배포라고 진짜 개쓰레기처럼 되진 않겠지?
따효니가 페나코니까지 만든 진행에서 콜라보 한다던데 사실인가요?
딱 그것만 아니면 돼 나는. 배, 배포랍시고 무슨 능력치 진짜 이백 뽑 하면 아처 정광은 무료다. 와 이상이 불타는 지옥. 하, 왜 이게 이상이 불타고 있냐면 얘가 자기를 지키는 싸움을 했더니만 지키고 나니까 다 죽어있는 거임.
성능 완전 구리진 않은데 돌파 효율이 구려서 막 안 뽑으셔도.
불타있는 그 장면 아시죠? 겉만 남아있는 거야.
일과 펜트, 펜다이트, 유비더블유의 콜라보 개척 부문.
아니 근데 이번 세이버 진짜 말도 안 되게 뽑혔다. 너무 이쁘다 옷이.
의상도 조금은 달라진 것 같네요.
축제의 별이니 정성껏 꾸며야죠.
그렇습니다. 기사왕의 새 코스튬은 타케우치 타카시님이 직접 디자인하셨어요.
와, 이 자식 직접 했대요.
클래식한 파란색과 흰색의 조합, 그리고
상징적인 더듬이도 남겨뒀지.
<laughs> 맞아요.
아니 여기서 <laughs> 야 먹는 거 봐.
언제든지 출동할 수 있습니다.
와, 뭐야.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 받아라!
어?
폭풍이여 휘몰아쳐라!
오, 풍왕결계.
백스!
아니 이거 좀 아니 다 좋은데 아니 아, 다른 서, 다른 더빙은 난 다 마음에 들어.
땐 승리의 검, 왕의 기세가 느껴지네요.
아니 칼리바 그거 저거 빼고는 다 괜찮은데요? 아닌가? 또 듣다 보니 좋아질라나?
문화가 취향에 맞는 것 같네.
막상 또 그냥 계속 들으면 또 괜찮아질 수도?
맞아요. 그리고 배불리 먹어야
늘 신중 있게 무기의 측면과 모양을 감시고 다니죠.
야, 내 검 멋있다. 아, 진짜 잘 만들었. 아, 진짜 미쳤다.
전투 스킬 발동 시 세이버는 지정된 단일 적 및 인접한 목표에게 피해를 증가시켜요.
왜 콜라보 하는지 알겠네. 씨야, 이게 이게 팬들은 미치네. 이게 페고를 해고 왔잖아.
음.
아니 간다. 엑스 칼리바!
와, 소니야. 잼 너무 화려한 거 아님? 너 이러다 글카랑 램다 터지는 거 아닌가 걱정됨.
칼리바! <laughs> 아니 페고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
그러니까 세이버가 가하는 피해를 올리려면?
들어있죠.
에칼 원트릭이네.
자, 세이버의 승리는 여기까지.
아, 이거지. 뭐가 이거야, 뭐가. 아니 그러니까 강키형이 에반게리온 이 회차 한다 그럴 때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겠어요.
다음은 이 세계의 또 다른 영역.
그리고 액세서리의 위치도 바꿨네요. 가슴에 달려있던 게 지금은 어깨에 있어요.
에? 뭐, 뭐라고?
하하하하, 두 분 다 안목이 좋으시네요.
아 이게 좀 바뀐 건가?
직접 디자인하셨답니다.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네?
과 빨강의 대응, 어둠 속에서 타오르는 불꽃도 눈길을 끌죠.
뭐야? 어벤츄린 달빠야? 이걸 어떻게 캐치했어? 로빈이 달쌤이라고? 어?
흠, 나쁘지 않은 물건이군.
어, 와르쿠나이나 이러겠, 이랬겠는데?
화기삼년
으아! 뭐야! 어?
칼라드 볼드.
으아!
I am the bone of my sword. Unlimited Blade Works.
I am the bone of my sword. 이 대사를 들으니 수많은 추억이 떠오르네요.
시청각 체험을 선사하기 위해 캐릭터 세이버와 아처의
난 추억이 아니야. 난 지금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고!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아트는 전투 스킬 포인트 이 포인트를 소모하고 회로 접속 상태에 진입해 전투 스킬 포인트가 부족할 때까지 계속 발동됩니다.
거진다 성공? 아니 칼라드 볼그를 써버려. 뭐요? 그럼 계속 쓴다고요?
전투 스킬 연속 발동을 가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칼라드 볼그 그거 한 번만 써도 애들 다 죽어.
물론 아시다시피 도구를 사용할
그걸 여러 번 쓰면 어떻게 되는데? 이럴 수가.
모든 아군 소모에 적에게 추가 공격을 발동하고 전투 스킬 포인트를 일 포인트 회복하죠.
캬! 위에 이미 이미 던져놨거든.
음, 이렇게 하면 하트의 전투 스킬 포인트 부족 문제는 걱정 없겠어요.
야 그러면 야 두 번째 하객사면 때 돌아오나요? 이거 그러니까 하객사면 딱 던지고 그 다음에 딱 낀 다음에 돌아와가지고 이거 한 번 더 이렇게 찌르기까지 이거 가나요?
끝내 가장 사랑하는 쌍검을 사용하네요.
기술의 발 피해를 가하고
던져. 그 다음에 다시 짱! 으아!
그럼 아처에 대한 소개도 여기서 마칠게요.
넌 피할 수 없는 거거든. 못 피하거든요.
이제
뭔 개소리가 아니라 자, 하객사면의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그 이제 아처의 기술이 뭐냐면 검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성을 하는 거거든요.
와, 칼라도 볼그 쏘는 거 M이랑 똑같이 뽑았네.
그래서 하객삼년을 생성을 하면은 이게 부부검이라서 그 둘이 붙으려는 시너지가 생겨요.
리비.
자석같이. 그래서 던지잖아. 던지면은 날아가지. 근데 다시 생성을 해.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 날아갔던 게 다시 돌아오죠. 그거를 함께 같이 찌르면 어떻게 도망가냐 이거지.
이 방은
그 가운데 있던 녀석은 오는 거를 피하거나 가는 거를 막아야 되는데 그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필중입니다. 미스가 될 수가 없어요.
쓰면 좋겠어요.
아, 예. 혹시 힘내볼게 아천가? 여기 와가지고 막
전에 이 주년
올해 하반기에 또 한 명의 신규 한정 오성 캐릭 칠월 십일일 콜라보 이벤트 오픈 후 개척자님은 별의 궤도 전용 티켓을 사용해 캐릭터 콜라보 워프 빛나는 성검의 맹세에서는 콜라보 한정 오성 캐릭터 세이버를, 오성 광추 보답 없는 왕관을, 후유키의 붉은 그림자에서는 콜라보 한정 오성 광추 이스타는 지옥을 공유하고 광추 콜라보 워프도 서로 현장 회수를 공유하지만 둘 다
얘 썬데이가 만나면은 뭘 할지도 궁금한데요? 아, 그 검을 뽑는 순간으로 그 전으로 되돌아가고 싶다는 그 생각을 갖지 마, 세이버. 제발. 너가 아니면 누가 하냐고. <laughs> 무슨 말이야. 그런 게 있어, 이 녀석아. 모르면 다현이 유튜브 다시 보기에 페이트 스테이나이트 이천이십오 버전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라고.
삼 점
왜 이상이 불타는 지옥이냐? 이 친구가 일을 자꾸 하는데 자기 한계에 다다라서 이상한 녀석과 계약을 했어요. 모르는 이 신세계 녀석과 계약을 했는데 그 계약 조건이 뭐냐면 모두를 지킬 힘을 얻는 대신에 얘는 이제 죽어서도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걸린 거예요. 아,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사 또는 삼 점 육 버전이 끝난 후에도
아씨.
맞아요.
후유키씨는 뭐하니?
콜라보 워프는
계속 얘기할 거야. 그러면 그래가지고 지키기 위한 싸움을 계속 했는데 지키기 위해서 싸우다 보니까 지키는 녀석보다 죽이는 사람이 더 많은 거야.
한 명의 신입이 조간하고 가오갈세.
그래서 그만하고 싶은데 이미 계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거기서 죽여야 돼요. 정신 나가는 거지. 내 이상은 그게 아닌데 지키기 위한 검이었더니 알고 보니 죽이기 위한 검이 되어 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상을 안고 익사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왜? 이 너의 이상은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페이트 같이 달려서 다 연이는
아직 미정이랍니다.
몸이 검으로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야. 왜? 검 만들고 맨날 싸우기만 하니까 이상을 안고 익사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상 갖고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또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요. 삼 점 사 버전 동안 누적 사용하면 콜라보 이벤트가 오픈한 후 콜라보 한정 오성 광추 이상이 불타는 지옥을
와, 근데 이번 퀄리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인정할게. 와.
돈 벌기 위해
또 전투 중에 개척자는 세 개의 영주를 얻을 수 있죠.
어? 와, 씨.
이를 소모하면 추가로 버프 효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기본 카피.
영주.
아, 영주 뭐야?
이번 개척자의 신복이 과연 뭘까요?
야, 세 개 다 쓰면 배신하면 어떡해?
각 참가자들은 고유 스킬과 기본 에이치피를 가지고 있어요.
사이퍼 뽑아놔야 된다고요? 남캐 역캐야.
더 강력해지죠.
아이씨, 뽑아. 오늘 뽑아만 놓자, 그러면.
같은 클래스의 기물 사이에는.
알았어. 붕스. 아, 근데 붕스도 내 숙제 매물에 다시 또 들어가. 잠깐만. 영주, 씨. 정말 필요할 때만 써야 되는 거잖아, 진짜. 그냥 쓰면 안 되잖아. 하지만 또 그냥 써야 또 아처한테 호감 받는데? 뭐야, 이번 스토리와. 쉴 틈 없이 몰아치는 양질의 스토리와 반전, 픽업 캐릭터의 서사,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텔링과 연출까지 극찬을 받았다. 페나코니 이상의 새로운 고점을 찍었다는 평도 나올 정도다.
꼬마들아, 각오해라.